이제부터는 손해다, 손해. 손해라고! 제발 나와주라고! 나이스! 일단 나왔어! 아, 제발. 제발 너에게 닿기를! 너에게 닿기를! 아, 하핫! 제발. 짠! 아, 씨. 가자, 슛! 제발! 짠! 아, 씨. 할 수 있다, 슛! 넌 가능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지 말라고요? 이미 시작됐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멈출 수가 없어. 멈출 수가 없어요. 다섯 번째 도전. 잠깐만, 잘못 눌렀는데? 아! 그냥 슛? 기습 공격인가? 아, 씨. 것. 아. 기습 공격! 지금인가? 지금인가? 짠! 아. 형님, 그거 왜 하라고 했냐고. 이제 와서 그만하라고? 그런 게 어딨어? 남자가 한번 시작했으면은 끝까지 가야 되는 거지. 어? 제발. 나오냐? 이제는 나와줄 때가 되지 않았니? 우리 도키도키 가자! 가자! 제발! 짠! 아. 여덟 번째 시도. 아, 이제 이게 여덟 번째 시도인데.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이 자식아! 나와라고, 이 자식아! 아, 씨발. 인생 거꾸로 가는 중. 제발! 신이시여! 제발!
<coughs> 그만할게요. 아, 진짜 누가 하라고 했어 대체 이거. 누가 하라고 했냐고. 아, 제발 나와줘. 한 번만 나와줘. 한 번만. 아, 슛 성공! 아, 씨, 진짜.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아, 이제 돈도 없어. 아, 이제부터는 손해다, 손해. 손해라고! 제발 나와주라고! 나이스! 일단 나왔어! 아.